숙소에서 삼십여 분 떨어진 아름다운 마을 베히네를 향해 출발했다. Bechyne 마을로 가는 길, 그야말로 장관이다. 오가는 자동차 없는 적막한 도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 멈춤 없이 돌면서 하늘을 볼 수 있는 풍경에 머물렀던 적이 있나 싶다. 하늘 아래 포근히 담겨있는 평화로운 보헤미아의 시골 풍경은 나를 또다시 감동으로 이끈다. Bechyne 광장으로 들어섰다. 휴일 아침 적막한 마을 광장은 분수에서 뿜어대는 물소리와 주변의 새소리들이 관광객들의 북적거림을 대신하고 청명하고 맑은 하늘 아래 광장 벤치에 앉아있으니 체코의 작은 시골 마을에 스며있는 특유의 느림과 여유로움이 온몸으로 느껴진다. 마을의 정경과 분위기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듯 소박함과 함께 우아함이 느껴지는 광장이었다. 성당의 은은한 종소리와 사람들의 느긋한 발걸음에서 오는 편안함, 오래된 나무 벤치 위로 쏟아지는 봄 햇살의 풍요로움, 주변의 푸른 풍경, 이 모든 게 어우러지니 한편의 영화 장면에 내가 들어가 있는 듯하다. 오래된 성당과 고풍스러운 시청 건물, 카페와 레스토랑 등이 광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 광장은 체코 대부분의 전통적인 마을과는 조금 다른 직사각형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 확 트인 조망이 마음에 들었다. 네오 바로크 양식의 성 베드로와 바울 성당 종탑에 올라가 보았다. 자동 타종을 위한 기계 장치들에 연결된 크고 작은 종들을 구경하며 오래되어 삐걱거리는 좁은 나무 계단을 올라가니 자그마한 방이 예쁘게 꾸며져 있다. 예전 종지기가 살았던 방을 꾸며놓은 거라고 하는데 마치 지금도 살림을 하고 있는 듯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었다. 방에서 나오면 바로 전망을 볼 수 있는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데 폭이 좁아서 한 방향으로만 이동할 수 있는 곳이었다.
다행히도 관람객이 우리뿐이라 여유롭게 오갈 수 있어 편한 마음으로 머물 수 있었다. 테라스에서 내려다본 Bechyne 마을은 드넓은 초원 한가운데 자리 잡은 아기자기하고 아름다운 마을이었다. 특히 마을을 감싸고 흐르던 루즈니체 강과 어울린 무지개다리 풍경은 압권이었다. 독특한 아치형 철근 콘크리트 다리인 Bechyne 다리는 체코어로 무지개 다리를 뜻한다. 이 다리는 독특한 아치 구조는 물론 철도 및 도로를 함께 이용하고 있어 유명한 다리라고 한다. 절벽에 세워진 Bechyne 요새를 둘러싼 루즈니체 강. 이 중세 고딕 요새는 로젠베르크 가문에 의해 르네상스 스타일의 귀족성으로 발전했다. 멋지고 웅장한 요새와 루즈니체 강, 마을을 내려다보는 전망, 그리고 고요한 분위기 속에 자리한 이 성은 Bechyne 여행의 하이라이트였다. 이 요새는 미완성의 요새였는데 악마의 벽이라는 별명이 붙여진 이유가 안내판에 설명되어 있었다. 성주가 악마의 힘을 빌어 사람들의 영혼을 담보로 성을 쌓았지만 지혜로운 새벽을 알리는 수탉을 감춰둔 한 할머니의 지혜로 인해 악마를 물리쳤다는 전설이다. 영혼은 지켰지만 성은 미완성으로 남았다. 마을 입구에서 할머니가 수탉을 품에 안고 있는 도자기 작품을 볼 수 있었다. 이 요새가 미완성으로 남아있는 것은 로젠베르크 귀족 가문의 몰락과 삼십 년 전쟁의 여파라는 얘기가 더 와닿지만 이 전설은 인간의 교만과 탐욕을 경고하는 교훈으로 내려오고 있는 듯했다. 성 외곽을 걸어본다. 주변이 온통 초록의 나무와 강에 둘러싸여 무척 아름답다. 절벽 위에 세워진 마을답게 절벽 아래에는 루즈니체 강이 흐르고 그 강을 따라 멋진 산책길이 뻗어 있어 점심 식사를 하고 이 산책길을 걸어보기로 했다. 다시 성으로 올라가 광장으로 갔더니 유난히 한 식당에 사람이 많다. 베트남 음식점인데 소고기 볶음밥과 깔라마리 요리를 먹었다. 체코에는 베트남 식당이 많이 보여 숙소 주인에게 물어보니 공산주의 시절부터 교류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한다. 배를 채웠으니 본격적으로 트레킹을 시작해보았다. 체코의 보헤미아 지방에는 트레킹 코스가 너무 잘 되어 있다. 코스가 많고 다양하며 걷기에도 편하다. 숲길, 호숫길, 강변길, 그리고 아름다운 마을을 가로지르는 길, 때로는 한적한 도로를 따라 걷는 코스도 있다.
Bechyne 마을에도 아름다운 산책 코스가 많아 상황에 따라 선택해 걸을 수 있었다. 우리는 어렵지 않은 Bechyne 푸슈트 트레일을 걷기로 했다. 왕복 오십 분 정도의 길이었는데 계속 루즈니체 강을 따라 걷는 코스라 경치는 물론 산책길이 아주 잘 정비되어 있어 걷기에 무척 편했다. 조용한 자연 속에서 산책을 즐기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마을 주민들도 가족과 함께하는 산책 코스인 듯하다. 트레킹길 반대편에는 캠핑장들이 계속 들어서 있다. 강물은 깨끗해 보이진 않지만 여름에는 이곳에서 수영을 즐기는 휴식처이다. 숲속으로 가는 도중 강물에서 아이들이 옷을 벗어던진 채 물장난을 하는 모습이 보인다. 오월 초 맨몸으로 강물에 들어가긴 쉽지 않을 텐데 말이다. 어지간히 들어가고 싶었나 보다. 얼마나 걸었을까? 걷다가 바위에 설치된 줄에 매달려 바위벽을 타고 걷는 사람들이 보여 한참을 지켜보았다. 이 운동은 비아 페라타이다. 암벽 등반과 하이킹의 중간 형태로 초보자를 위한 코스도 있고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할 수 있다고 한다. 강 위의 나무다리를 건너는 개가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다. 무서워 자꾸 주저앉으려고 하는 모습이다. 주인은 어쩔 줄 몰라 하고 개는 더 이상 가지 않으려 하고 용을 쓰는 모습에 웃음도 나오고 안쓰러움도 생긴다. 사람도 개도 모두 무서움 앞에서는 행동이 비슷한가 보다. 체코에는 바다가 없고 계곡에서 흘러온 물이 아니라 강이나 호수물이 더러워 보이기도 한다. 우리는 이곳에서는 수영을 못할 것 같다. 강 건너편에 지어진 별장들에는 주말을 맞아 가족들이 강가에서 낚시나 수영을 하거나 보트를 타기도 하고 고기를 구워 먹고 있는 등 편안하게 자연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도 보인다. 참 평화롭고 여유 있는 모습들이다. Bechyne 마을은 중세의 매력을 간직한 채 보헤미아 시골 마을에서 숨어있는 보석 같은 마을이었으며 평온하고 아름다운 마을이었다. 이토록 아름다운 푸른 풍경이 가을에는 어떤 화려한 변장을 할지 너무 궁금했다. Bechyne 마을의 가을 풍경을 보러 가을에 꼭 다시 오자고 약속했다. 오늘도 아름다움에 취하고 사랑에 빠진 날이었다.